안녕하세요. 오늘은 삭발 49일차입니다. 9는 손으로 표현하는 게 한계가 있네요. 오늘도 머리는 아직 안 감았고요. 오늘은 화요일 군산에 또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머리 안 감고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양쪽에 다 눌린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머리를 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오늘은 군산오름에서 스탬프를 찍으려고 그 노트를 챙겨왔어요. 내려가기 전에 기억이 나겠죠? <laughs> 오늘도 제주의 날씨는 아주 따뜻합니다. 여기가 벌써 따뜻해요. 태양. 오늘도 걸어다니는 사람은 별로 안 보이고 차들은 좀 지나가네요. 아, 엊그제 달리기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직도 종아리에 알이 배겨 있어요. 그래서 운동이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평소랑 다른 신발을 신었습니다. 이게 저의 러닝화입니다. 아주 색깔이 강렬하죠? 정말 평화로운 길입니다. 여기 벚꽃나무도 참 예쁘네요. 벚꽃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 꽃은 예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뭐 네이버에 이미지로 검색해보니까 괭이꽃인가 그렇게 나오기도 하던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서 아시는 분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꽃이에요. 운동할 때 땀이 많이 나니까 다음부터는 손수건을 가져와야겠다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냥 뭐 이걸로 닦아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거는 또 다음에 올라올 때 생각을 <laughs> 다시 해봐야겠습니다. 뭔가 생각한 것보다 더 군산오름을 자주 갈 것 같기도 하네요. 차가 올라가네요. 경찰분들과 인사를 했습니다. 그냥 꾸벅. 안녕하세요. <laughs> 예쁘다. 제가 지난번에 군산오름 가면서 시아 언니한테 막 중국어 이것저것 잠깐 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딱 오르면서 유채꽃을 보면은 스촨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고 또 그 말이 생각이 나면은 很高兴认识你 이 말이 계속 생각이 나요. 그래서 그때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말 배웠는데 그거는 왠지 안 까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아 언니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중국어로는 谢谢입니다. <laughs> 근데 또 뭔가 궁금한 거예요. 만약에 내가 很高兴认识你를 파파고에다가 치면은 얘가 이해를 할까 알아들을까 궁금해서 해봤는데 很高兴认识你.
내심 당신이 기뻐요.
아닌데 아까 바로 나왔는데 다시 해볼게요. 很高兴认识你.
신고 국내 릴레이.
왜 인식을 못하는 거야? 很高兴认识你. 아, 됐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네, 이렇게 나온답니다. <laughs> 처음에 아까 처음 시도해봤을 때 바로 나와가지고 오! 오! 이랬는데 중국어는 또 성조가 중요하니까 성조의 영향을 받나 싶기도 하고요. 재밌는 테스트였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디로 올라갈까요? 절로 갈까? 아니면 여기로 갈까? 오늘은 저기 올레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유채꽃도 <gasps> 진짜 예쁘죠? 와, 이야, 어쩜 이렇게 예쁘냐. 뭔가 이게 옷을 올려야 될까. 차 온다. 아름다운 유채꽃입니다. 예쁘네요, 정말. 제 얼굴도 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원래는 걸음이 좀 느린 편인데 그래서 한 이 정도로 걷거든요. 근데 그냥 빠르게 걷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걸어도 한 이 정도? <laughs> 빠르게 해봤자 이 정도입니다. 제가 한 9시 20분쯤 숙소에서 나왔는데 지금이 9시 50분쯤이거든요. 벌써 30분이 지났는데 다 올라가면은 얼마나 되려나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옆에는 이런 풍경이 있어요. 이렇게 걷다 보면은 종종 머릿속에 생각들이 막 떠오르는데요. 지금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올리는 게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세상에 뭔가 저만의 고유한 이런 거는 없다고 느껴지는 게, 세상에 삭발을 한 여자도 있을 테고, 제주도 한 달 살기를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그리고 그냥 유튜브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라든지, 군산을 가는 사람이라든지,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 있잖아요. 이미 있는데 저는 이제 그 이미 있는 것들을 그냥 합쳐져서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제가 어디서 봤던 책 중에서 아이디어를 도출해내는 원리라는 내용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아이디어는 새로운 무언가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무에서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오래 있던 것들의 결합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래된 것과 오래된 것이 합쳐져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도 살면서 다 원래 기존에 있었던 것들을 보고 배우잖아요. 보고 배우고 거기서 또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그러니까 뭔가 삶을 살면서 나는 나만의 것이 없는 것 같아. 나는 무엇일까? 왜 나는 이렇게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지 못할까? 그런 뭔가 생각을 좀 덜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든 있던 것에서 합쳐서 만들면 짠! 뭐든 <laughs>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고 할 때 너무 뭔가 획기적인 기존에 없던 것, 약간 이런 생각들을 버려야 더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생각하고 말하면서 걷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 저번에는 저 등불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생겼군요. 오늘도 정말 무한하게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유채꽃과 산방산입니다. 오호. 오늘도 보이는 비행기. 분명 아까 빠르게 걷겠다 해놓고 말하느라 금세 잊어버렸어요. <laughs> 지금 여기까지 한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는 좀 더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깍! 이 신발이 밑창이 엄청 얇거든요. 이런데 이걸 신고 왔더니 발바닥에 돌멩이들이 <laughs> 다 느껴지네. 근데 제가 이렇게 산을 오르거나 운동을 한다는 얘기를 주변에 하면은 아, 너 체력 정말 좋다 라는 얘기를 좀 듣거든요. 근데 사실 <laughs> 저는 제가 스스로 체력이 좋다고는 이렇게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숨도 잘 차고 땀도 많이 나는데 이게 체력이 좋은 건가 <laughs> 싶은 생각은 들거든요. 네, 체력이 좋고 나쁘다도 어쨌든 결국은 다 상대적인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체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냥 좋아서 하는 것들입니다. 아까 말한 아이디어 생산해내는 방법이라는 책이 되게 얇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 나중에 그 책에 대한 내용 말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레길의 풍경입니다.
이런 곳은 진짜 매일 와도 좋겠네요. 근데 이걸 신고 올라가면서 밑창이 얇아서 막 돌멩이들이 밟히는 게 이렇게 느껴지니까 다음에는 쿠션 있는 신발을 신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또 바로 뭔가 발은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신고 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또 들었네요. 그래서 다음에도 아마 이 신발을 신고 올라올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이렇게 땀이 잘 나는 편입니다. 아직 다 안 올라왔는데 말이죠. 그래도 처음에는 되게 멀게 느껴졌는데 오르면 오를수록 가깝게 느껴집니다. 두더지 발견. 반갑네. 어머, 이 조그만 애들 좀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여기를 넘어가야겠다. <laughs> 다 왔다. 지금은 10시 24분이고요. 거의 1시간에 걸려서 군산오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올레길로 오면 한 1시간, 1시간에서 1시간 10분 걸리고 바로 오면 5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땀이 많이 나서 오늘도 운동을 이미 다 끝낸 것 같지만 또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 제 가방에는 스탬프 찍으려고 가져온 노트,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보조 배터리로 물이 있습니다. 네. 아, 맞아. 간식으로 가져온 천혜향도 있네요.